웬 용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보기에는 검은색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삼신당 연화보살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납량 특집도 아닌데 사실 귀신에 대해서 아직도 무서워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무당 선생님들이 이제 귀신을 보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제가 컨텐츠로 제작을 해왔거든요.
네. 네. 네.
선생님께서 보는 귀신의 시점이 어떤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귀신을 볼 때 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하고 나면 손님이 오시잖아요. 그럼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옆에 뭐 따라드는 귀신도 있고,
음, 네네. 그럼 일반인들도 그런 기운을 느끼는 분들하고 안 느끼는 분들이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죠?
네. 직성이 얼만큼 강하느냐에 따라 틀릴 거예요, 그게.
본인이,
네. 일반 집에서 설거지 하다가도 뭐 내가 뭐 집을 왔다 갔다 하는데, 뭐 등골이 오싹한다든가, 머리가 또 이제 삐죽삐죽 쓴다든가, 소름이 끼친다든가.
네네네. 네. 예. 네네. 맞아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네. 그게 석이라고 하는데 느끼는 거예요.
귀신을.
네.
소름이 또 돋네 또.
네.
<laughs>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귀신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공포감을 주기 위한 그런 모습으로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선생님이 보셨을 때 귀신의 형태나 모습은 어떤가요?
맞아요. 이것 또한도 제가 겪은 일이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때 예전에 감악산 기도를 갔을 거예요.
네,
뭐 기도 들어가기 전에 잠깐 쉬는 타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밖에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웬 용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보기에는 검은색이. 그 딱 보면 야, 웬 산신각 쪽에 용이 있을까? 그랬는데 그래도 잘못 볼 수 있으니까 좀 있어 봤어요.
예,
있어 봤더니 조금 있다가 또 애기 동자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동자라면 우리가 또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또 막 이쁘장하고 안 무섭게 느껴지고 이래야 되는데 귀여운 동자님이 아니셨고 아기는 아기인데 눈이 엄청 컸어요.
네, 예, 네, 네,
눈이 크고 까맣다고 봐야 되죠.
네,
양쪽 눈이.
어,
아, 이거는 귀신이구나, 사구나 해갖고 이제 밑에 용궁에도 인사드려야 되겠다 해서 용궁으로 내려갔는데 용궁에 이제 물이 흐르고 이제 아래쪽에 있거든요.
음, 네, 예,
그 이제 선생님이랑 이제 내려가는데 갑자기 아 이제 무슨 생, 뭐 몇 월 며칠생 저 제자 인사드립니다 하고 딱 하는 순간에 탁 치더라고요.
네,
이 귀신이.
어떤 게,
처음에는 뭔지 몰랐죠. 날 이렇게 탁 치는 순간에 그 물로 빠질 뻔했으니까.
네네,
그리고 놀래갖고 하는 순간에 물에 빠질 뻔한 저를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네네네,
이 손목을 잡아주셔갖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 너무 이상해서 아까 이제 봤던 용과 동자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예, 예,
선생님한테. 그랬더니 그 남자 선생님이 4일 전에 어떤 이제 노만신 선생님께서 그곳에 오셔서 풀고를 갔대요. 그게 뭐냐면 구렁이를 법당에 모셔놓은 거였어요.
어, 어,
그 모시고 나서 몸이 아프고 뭐 일이 뭐 되는 일도 없고 손님도 없고 하도 이상해서 아 이제 그 아셨겠죠?
어, 어, 예. 네네네.
잘못 모셔왔다는 걸. 그리고 나서 풀어낸 게 그 굿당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굿당에서 풀어낸 그 귀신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 굿당에 머물고 있었겠죠.
아, 네.
보살님은 풀고 가셨고. 그리고 풀고 가셨는데, 그쵸.
떨쳐내고 가신 거구나.
다 떨쳐냈는데 거기에 맴도는 거예요.
네. 남아 있었구나.
네. 그러니까 굿당도 기도도 잘 가야 돼요.
그럼,
우리 기자님들이든가 뭐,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용으로 보였으니까 만약에 제가 그걸 잘 모르는, 만약에 애동이었다면, 애기였다면, 아, 용이구나.
네.
다 압수받아서 이제 같이 가세요. 라고 했거나 하는 순간 저희 법당으로 따라들겠죠.
네. 그렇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기도도 잘 가야 되고, 혼자는 가시면 안 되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귀신이 보이거나 이런 형태를 느끼는 사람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죠?
많이 위험하죠.
네. 그래서 저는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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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담해 주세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